어, 요새 계속 ASL 하기만 하면 팔 강 계속 가긴 했는데 오늘도 좀 끝까지 살아남아서 팔 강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재욱 선수.
어, 오늘 오프라인에 이제 바스코드 전 멤버들이랑 현 멤버들 많이 와줬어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인가 해서 온 것 같은데 <laughs> 다음에도 올라가서 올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두 번째 매치 시작하겠습니다.
거의 막 부대 단위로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찾아주셔가지고요.
음, 네, 네.
취업풀도 엄청 많아요.
그래서 열정적인 응원까지도.
네. 네.
오, 타이거 러쉬.
그대로 들고 계시면 됩니다. 예.
네,
선수 입장에서는 이런 어, 응원들이 아주 큰 도움 될 겁니다.
네, 그렇죠. 네, 다른 분도 응원해 주시고요.
네.
음,
네, 근데 언젠가 한번 뻥 하고 터트릴 만한 선수 중에 하나를 뽑자면 진짜 도재욱이라고 보거든요.
아, 그럼요. 예.
정말 뭐 이 실력적으로 인정받은 선수들이 예, 보통은 뭐 사 강 혹은 뭐 이 결승 기록이 있는데 아직 도재욱 선수는 그런 부분이 예, 안 나타났지 않습니까?
네,
네. 대회 전과 대회 후에 사람이 좀 다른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들릴 정도로 약간 오프라인 무대에서 뭔가 부담을 갖고 있는 게 분명합니다. 실력적으로 이 선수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일단은 멘탈적으로 흔들리는 부분이 분명히 본인도 모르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오프라인에서 온라인만큼의 성적이 안 나오는 거라고 그냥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어, 가능성도 분명히 높다고 봅니다.
음, 네. 그 분위기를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데요.
예, 아 이게 원드라 확장이기 때문에
네. 안쪽으로 들어가서 코어 돌아가는 것까지 전부 다 보고 있는 유영진 선수예요.
예, 원드라 노사업 예, 굉장히 빠른 넥서스였었는데 지금은 분위기상 다 읽을 수 있게 됐었죠.
네, 맞습니다. 제대로 지금 봤어요. 안쪽까지 찔러 넣는데 성공. 벙커도 짓고.
별다른, 별다른 주의사항 없이 그냥 상대의 본진 안쪽을 끝까지 본 거나 마찬가지라서, 그래서 다 봤냐?
네.
그러면은 아직 안 보여준 걸 보여, 보여주겠다라고 도재욱 선수가 좀 틀었어요.
아둔. 네. 그래서 아둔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 벌처 한 개 나와 있고요.
진짜 뭐 별거 이 뭐 힘이 세지 않은 것을 들켰을 때 상대가 너무 여유 부리면서 좀 배, 아, 배부른 플레이를 하는 그런 부분들을 아, 좀 싫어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약간 좀 틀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렇습니다.
네.
공교롭게도 두 명의 아, 대테란전 이, 삼 위 프로토스가 거의 비슷한 공격이 돼버렸어요. 다크 드랍.
음.
네, 다크 드랍으로 이제 테란의 어떤 그 빈 공간을 노려서 여유 있게 이제 체제를 다 봤기 때문에 병력 어느 정도만 딱 생산해가면서 부유하게 플레이하려는 테란의 빈틈을 한번 노릴 수 있는 예, 카드를 한 장 지금 꺼냈습니다.
네.
그걸로 성공하면은 예, 이후에 트리플, 그 다음에 게이트웨이, 물량 폭발, 이거는 못 말리는 상황이 되는 거죠.
네. 추가 게이트 늘어나고 있고요. 팩토리 돌아, 돌아가요.
예, 이건 테란으로서도 마린을 더 예, 추가 생산해주면서 거리가 먼 부분을, 먼 부분을 이용하는 프로토스를 좀 혼내줄 수도 있는 그런 구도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네.
계속 뽑죠.
네. 병력 충원이 계속 이뤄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팩토리 돌아갑니다.
근데 이렇게 마린의 이 자원 투자가 돼버리게 되면은 일단 뭐 기본적으로 엠베는 좀 늦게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Barracks도.
네.
네.
그리고 이제 다크가 걸어 나오든 타고 나오든 다크가 나왔을 때 결국 먼 거리를 강하게 푸시하다가 다 썰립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공격적인 플레이는 지금으로선 독이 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 정보 자체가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노사업 원드랍 확장 다 보고 있었기 때문에 한번 찔러보기 형태로 준비한 것 자체는 나쁘진 않거든요.
네. 준비하고 있어요.
네.
자, 병력 나갑니다. 상대는 지금 다크예요.
상대는 다크인데 지금 나왔습니다. 이게 만약에 셔틀 리버였잖아요. 그러면은 어 이제 어 뭔가 이제 탱크와 그다음에 대공이 셔틀을 지금 요격할 수 있는 다수의 마린을 바탕으로 지금은 공격을 떠나서 병력이 부족한 부분을 자극할 수 있는데
네. 네.
다크 나오는 걸로 맞고 그냥 셔틀 날아가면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없어요. 예, 어차피 다크는 못 봐요.
네, 여기서 지금
이제 희생이 될 수 있는 이게 나, 가는 게 셔틀 떠났다
네.
예.
라는 건데 저 아래 리버가 어, 들어있기를 바랄 텐데 그게 아니라 지금 다크거든요.
네.
그리고 셔틀이 지금 너무 빨리 날아오는 거거든요.
지금 엠베가 지어지고 있어요.
테란 입장에서는.
네, 예.
네. 다크 하나 지금 나왔죠?
자, 이게 마인밖에 없습니다.
네.
예, 터렛을 지을 수, 지금은 조금 있으면 지을 수 있긴 한데 당장은 다크가 써는 걸 막을 수가 없거든요.
네. 그렇죠. 자, 여기서 마인 매설 해놓고 서 오.
자, 이거는 지금 무방비예요. 본진부터 정리해야 됩니다.
도재욱이 함정에 빠진 겁니다.
예,
네.
예. 이 좋은 정보라고 볼 수 있었던 것들이 이게 거짓이었던 거죠.
아우.
그렇죠.
네.
그대로 그냥 도재욱이 항상 눈에 보이는 예, 어떤 힘 위주의 플레이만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를 지금 잘 보여줬습니다.
네.
전, 예, 전진된 어쨌든 병력들을 그대로 지금은 패퇴할 수밖에 없죠.
기술의 도재욱.
본진 정리가 지금은 그 시급한데.
네. 그렇죠. 지금 나와 있는 병력도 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다크 때문에.
네, 여기 또 대공이 없기, 대공이 없기 때문에 아케이드 지금은 가능하고요.
지금 예, 외통수 외통수. 네.
병력이 아직도 지금 회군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예, 정신이 없어서.
네. 지금 여기서
아케이드 가능합니다. 앞마당 쪽에 터렛 많이 지었네. 그럼 본진에 가서 서플 썰어도 되는 거예요.
네, 지금 여기서도 오.
안 죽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계속 썰고 있어요.
와, 이건 자원 피해가 심해도 너무 심합니다.
네.
뭐 발전 가능성이 지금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말이죠.
네.
네, 지금 팔 킬에 터렛 하나가 좀 지어졌는데요.
프로토스는, 프로토스는 게이트웨이 조금 확보하고 트리플 가도 돼요.
아케이드. 네.
결국은 상대방은 지금은 묶여있는 상황이라는 걸 너무 잘하니까. 야, 아카데미도 썰어요.
야, 이거 아카데미.
아카데미.
아카데미 여기 빈자리 찾았습니다.
예.
그냥 썰어버리죠. 예, 일꾼도 썰고 지금 열 기 잡았어요.
아, 십 킬.
시간 계속 끄니 이거 암만 이 본진 못 돌려요.
네, 두 명의 프로토스가 모두 다 다크 드랍으로.
아,
네.
예.
야, 들어서는데 지금 점점 답답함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아, 예.
확실히 잘하는 예, 이 선수들은 예, 느낌 자체가 좀 다르네요. 동일한 빌드인 것처럼 보이지만 상황도 달랐었고 또 이, 어, 또 이 상황 자체를 좀 이용하는 그런 부분도 좀 이 스타일이 서로 다른 것처럼 좀 다르게 좀 활용을 했었거든요.
네. 네. 자, 지금 여섯 기에 저 이쪽도 횡합니다.
네. 트리플 가고 병력 더 뽑을 필요도 없이 게이트웨이 딱 세 개까지만 만들어주고 트리플 그 다음에 arbiter를 뽑기 위한 테크까지 쭉 발전을 했습니다.
네.
근데 테란은 아직 수습도 아, 이제야 이제 수습을 하는 상황이라서 팩토리 개수 그 다음에 이제 병력의 양 이런 것들이 당장 뭔가 공격으로 상대방을 쓰러뜨릴 만큼 세지 않거든요.
네.
아래쪽 확장 공사까지도 들어가고 있고 거기다가 셔틀은 살렸어요.
네.
옵저버를 통해서 병력의 움직임도 계속 주시하고 있습니다. 아카데미.
투팩.
아직도 좀 스캔을 못한 상황.
네.
계속된 견제가 있었고요. 거기에 시간이 꽤 끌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힘이 센 것도 아니기 때문에 또 정찰당하고 있다는 것도 알거든요.
모든 게 꼬였어요.
과감하게 나가지 못합니다.
네. 자, 여기도 좀 들어와서 있고 몇 개를 잡긴 합니다만 문제는 병력이 있다는 거.
네, 최선의 아.
와! 자, 아까 전에 십이 킬한
네. 아, 그다크 제라툴이죠, 제라툴.
네, 네, 제라툴의 재림.
예.
여기서 지금 보여주는 어우, 최후를 맞이하긴 했네요.
네, 제라툴의 최후였네요.
네. 뒤로 좀 물러서고 또 있어요.
이게 뭔가 다 수습. 야, 이거 계속 스캔을 스캔 갈증을 유도하는 건데요.
네.
자, 시간을 좀 계속 이제 에, 뭔가 주지 않으려고 있는 병력 가지고 올라가서 어찌됐든 따로 떨어져 있는 상대방의 병력 좀 갉아먹고 싶다라는 마음이 좀 느껴지는데 dragoon 세 기로 이번엔 또 시간을 끕니다.
네.
어차피 좀 멀리 바라보기도 힘든 그 상황이기 때문에 테란으로서는 뭐 이 좀 승패를 떠나서 예, 빠르게 좀 승부를 보고 싶은 그런 마음 자체는, 그런 욕심 자체는 좀 생길 수 있는 단계거든요.
네.
네.
추가 병력 계속 올려보내고 있어요.
상대의 발전 속도를 지금은 아, 못 말리는 상황이라서 자리를 잘 잡아서 지금은 위치를 이용한 아, 공, 효율적인 공격 이런 것들을 지금 시도를 한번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자, 병력 내려옵니다.
네, 아직 치명적인 위치가 아닌데다가 발업도 지금은 끝났고요.
바로 끝났어요.
zealot 태워가지고 탱크 위쪽에다가 떨구면서 정면으로 한번 예, 싸울 생각도 도재욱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마린들까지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아비터.
아비터가 나왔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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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 터졌어요?
네,
오, 저, 저 마인들 조심해야 됩니다. 미리 제거해 놓은 상태가 아닌 이상은 예, 좀 함부로 싸웠다가는 좀 위험한 위치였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하나씩 지금 보내면서 폭사를 좀 유도하고는 있습니다.
네. 여지껏 투팩에서 모은 병력으로 여기까지 왔는데 이 병력이 아 마인 끌기!
우와, 와, 와, 야, 마인 끌기가 나왔어요.
야,
아 시즈 풀었는데 아 발업 zealot이 또 위에
네. 자, 병력이 많고 거기다가 이제 아비터까지 있어.
취재!
취재! 다크 변수를 만들며 승리 따내고 승자에 올라간 도재욱.
와, 원래 탄탄한 그런 플레이, 그 물량전을 좀 좋아했던 도재욱 선수가 이젠 함정을 파주면서.